무슨 이런 맛이, 와, 와, 너무 잘 빠지고 살이 꽉 찼습니다. 완전 꽉 찼습니다.
와, 밴댕이도 맛있게 먹었지만 간장게장의 이 한 입이 오늘 최고의 한 입이 되지 않을까.
전라도 가실 필요 없습니다. 창원에 오셔서 밴댕이 드셔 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 원사장.
남자 정사장.
큰 정사장입니다.
창원시 성산구 중앙동에 위치한 기산 파라다이스 건물 2층에 점심때는 줄을 서서 먹는 맛집이라고 제보를 받고 목포 밴댕이에 왔습니다. 식당이 엄청 깔끔합니다. 리모델링 하셨다더라고요. 삼합, 홍어회, 홍어찜, 홍어탕, 홍어무침, 민어회, 병어회, 병어찜, 밴댕이 무침, 밴댕이회, 삼치회, 병어무침, 건민어찜, 간우럭국, 꽃게장, 절단 양념게장, 짱뚱어탕까지 나옵니다. 전라남도 서해안 음식들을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맛집입니다.
전라도에서는 짱뚱어탕이나 민어 같은 경우에는 보양 음식으로 들어갑니다.
네네.
짱뚱어탕 이런 거 여름에 복날에 드시기도 많이 해 드시고, 국도변으로 뭐 공원이나 이쪽으로 가시다 보면 곳곳에 짱뚱어탕만 전문적으로 하는 데가 많이 있거든요.
아, 네네.
네, 사장님이 전라도 토백이 분이시더라고요.
부산 경남 지역에서는 즐겨 먹지 않는 밴댕이 회 한번 먼저 먹어보고 남도 음식답게 짱뚱어탕, 꽃게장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밴댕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디포리 아시죠? 밴댕이를 말린 것이 디포리라고 합니다. 5월 15일부터 6월 말까지 이게 철이라고 되어 있던데 사시사철 드실 수도 있답니다.
네네. 네.
밴댕이는 물에 있다가 위로 올라오면 빠르게 부패하기 시작한답니다. 때문에 회를 뜨고 난 뒤에 최대한 빨리 드셔야 되지 오랫동안 놔두셨다가 드시면 색깔이 약간 불그스름하게 되고 비린 맛이 좀 강하면서 탈이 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 점은 꼭 저희 구독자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좀 큰 정사장님한테 고역스러운 부분이 되지 않을까.
제가 제일 먼저 맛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벌써 준비가 됐네요.
바로 노네, 야.
일단 비주얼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말아주네요. 보통 이제 초장하고 쌈장에 보통 먹죠.
네, 맞아요. 초장을 드시는데 우리 회처럼 이렇게 드셔도 괜찮아요.
아, 간장에 이렇게
경상도 쪽에서는 이걸 회를 잘 안 먹습니다.
예.
제일 많이 사용하는 데가 육수.
찌개.
우리 동네 가면 띠폴이라고 육수용으로 삶아서 말리지요.
네. 띠보리.
이렇게 회로 먹는 데는 전라도 쪽에.
그 강원도 쪽, 이렇게 인천 쪽에도
저 잠깐 멸치배 탄 적이 있는데 되게 살이 없거든요. 그 배선원들도 이렇게 뜨기가 귀찮아서 그런지 회로는 잘 안 드시더라고요.
그럼 이 어찌 보면은 좀 먹기 힘든 음식 중에 하나네.
그렇지. 이쪽 한 포, 이쪽 한 포, 딱 한 마리에 두 점 딱 나오는 건데.
오.
먹어봅시다. 이거 부패된, 빨리 부패된다 하니까.
네.
아니면 이 밑에 지금 얼음이 들어가 있어요.
얼음이 있어서. 그 정도 아무리 빨리 구해야 된다.
예.
그날의 피로는 그날의 술로 푼다. 박력 있고 스피드하게.
카리스마 있고. 흑한!
아, 일단 인형님 어떻게 먹는지.
아, 생각보다는 살이 좀 없네요. 그죠?
비늘도 되게 많습니다, 이게.
아, 그렇습니까? 인형님 요거 한 점 끝.
한 점 끝 아닙니다.
오, 야.
오, 무슨 일이고?
비린맛 전혀 없고요.
아, 그래요?
네네. 이 초장에 먹는 게 정석이라고 하시는데
전라도 쪽에서는 된장에 찍어 드신다더라고요. 된장이라고 들었거든요.
회를 먹으면서 이런 식감은 좀 솔직히 처음입니다. 약간 비단을 씻는 듯한 그만큼 부드럽습니다. 약간 오버스일 수도 있는데 생크림 케이크 있지 않습니까? 사뿐사뿐 소폭소폭 뭐라 해야 되지? 하여튼 회로 쓰는 식감이 특이하고 생소합니다.
와사비를 달라고 하셨다네요. 감칠맛도 나고 그리고 담백한 맛입니다. 계란찜 같은 생선회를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비린 맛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간장보다 초장보다 된장에 드시는 게 훨씬 더 고소함을 더 극대화시켜 줄 것 같아요.
그냥
쌈장을 같이 먹으니까 고소한 맛이 더 나요.
초장이 나름 괜찮더라고요. 마지막에 김치 하나 딱 넣으니까 식감도 살아나고 여기에 막장을 조금 올려가지고 술 한잔 먹고.
아, 그렇죠. 그렇죠. 예를 주겠습니다.
저 회를 잘 못 먹지 않습니까? 회 맛이 안 나요.
그렇죠.
비린맛도 하나도 안 받치고 회 입문자는 도전해 볼 필요가 꼭 있다고 생각합니다.
깻잎에 밴댕이를 김치 하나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이 나왔던 콩나물과 시금치, 쑥갓 요거를 조금 넣어가지고
비빔밥을 만들어 먹으려고 하더라고요. 아, 다 넣어서 잡채도 넣고. <laughs>
요거를 이렇게 싹 싸가지고 밴댕이 회를 안 드셔보셨다 이런 분들은 한번 꼭 드셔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회와 식감도 특이하고
식감을 즐기시는 분이 있어서 그런 분들은 일부러 드시러 오시면 실망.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활어 같은 탱글탱글한 식감을 좋아하거든요. 아, 이런 맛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또 달리 하니까 아, 상당히 매력있는 생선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조림 간도 잘 배어 있습니다.
부드러워 보이네요. 조기 같은 경우에는 남해도 많이 잡히지만 서해가 상당히 많이 잡히죠.
와, 간 진짜 잘 배있네. 밥 반찬으로.
밥도둑이네 이거. 육전 아닙니까? 그냥 밑반찬으로 넣었던 사장님께서 이제 또 전라도 출신이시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육전이 원래 전라도 음식입니다.
부추 간이 강하진 않습니다. 우리 보통 육전에 들어가면 이런 부추 같은 거 짭조름하고 이렇게 새콤하고 이렇게 절이는데 간이 좀 약하지만은 육전과 아주 잘 어울리네요.
맞아요. 보세요. 밑반찬들이
죽순 식감 죽이주네요. 식감이 이렇게 삭삭 살아있는 죽순은 좀 처음 먹어보네요.
방금 죽순도 먹었는데 간도 딱 좋고 나물들도 식감 살아있고 간도 좋고 이 집이 음식을 너무 잘하세요.
저희가 와서 솔직히 밑반찬 리뷰는 잘 안 하거든요. 이 집은 모든 밑반찬을 한번 리뷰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거 잡채도 한번 드셔보시죠.
고맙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왜냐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간이 안 셉니다. 현마씨한테는 오히려 싱겁다고 생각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맛있습니다.
딱 좋아요. 짜게 먹는 저의 입장에서도 딱 좋습니다.
면이 탱글탱글하게 살아있네요. 음식 하나하나 거 보니까 손이 진짜 많이 가는 그런 음식들인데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해주시네요. 두부 조림이지.
와, 이 간을 어떻게 맞췄을까요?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생각한 것보다는 맛이 간이 담백하다는 느낌?
전라남도보다는 경상남도가 음식을 좀 더 짜게 먹는 그런 경향이.
그런 것도 있지.
짠 걸 좋아하는 저도 간이 딱 맞고 너무 좋아요.
장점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확장하시면서 인테리어를 새로 해니까 보시다시피 깔끔하거든요.
그 주방도 아까 보니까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하시고,
오픈형으로 엄청 넓고 깨끗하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밴댕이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고, 그렇죠.
이쪽 지역에서는 좀 특이하죠.
예. 식당 안에도 깔끔하게 음식 하나하나 깨끗하게 나와서 귀한 손님 데려와서 대접해도 괜찮은
그렇지. 넣고.
제가 오늘 최초인 것 같아요. 한 7점 먹었습니다.
진짜야.
식감이.
나도 생선의 그런 그 예민함을 갖고 있는 인우형님도 역대 7점째 최고로 많이 먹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두 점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점을 채우느냐 안 채우느냐는 coming soon.
<laughs> 구독자 여러분, 한 잔 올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짱뚱어탕 2인분하고, 예.
두 개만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그러면 2만원짜리 도가니를, 저 도가니가 있거든.
예.
거든요.
2만 원짜리를 드시면 세 분 나눠 드시면.
메인 요리를 하나 시키시면 짱뚱어탕 한 도가니에 3만원을 2만원짜리 한 도가니 짱뚱어탕을 주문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양은 좀 줄어들겠죠. 만약에 그냥 오셔가지고 짱뚱어탕 2만원짜리 주세요 이러면 이제 그거는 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꽃게장을 시키시면 돌솥밥 하나가 그냥 나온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말았네요.
예.
와.
꽃게살이 이렇게 싱싱하게 나오는 건 저는 처음 봅니다.
와, 근데, 와, 너무 잘 빠지고 살이 꽉 찼습니다. 완전 꽉 찼습니다.
와, 밴댕이도 맛있게 먹었지만 간장게장의 이 한 입이 오늘 최고의 한 입이 되지 않을까.
자, 간장을 조금 싱거우니까 두 숟가락을 넣고 이렇게. 게의 비린 맛을 싫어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게살의 부드러움과 짭짤한 맛이 들어가면서
다 드렸으니까 맛없는 알은 제가 먹겠습니다.
<laughs> 데이비.
게딱지는 제가 먹겠습니다. 게딱지 비벼야 또 제맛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게장하고 딱 밥만 먹으니까 밥이 또 맛있으니까 솥밥에 놓으니까.
무슨 이런 맛이, 와.
어째 감동인 것 같습니다.
와. 와.
꽃게장, 그리고 꽃게장 특, 그리고 꽃게장 왕특이 있습니다. 꽃게장 기본 1인 해갖고 2만원, 200g 기준입니다. 특이라고 된 거는 250g, 그리고 왕특이라 된 거는 300g 되는데, 처음에 저는 2만원 했을 때, 이 2만원이면은 한 마리에 솥밥하고 좀 비싸지 않느냐 생각했는데, 반찬이 여러 놓는다면 추천해 주드릴 만한 그런 또 메뉴가 아니지 않나.
싱싱하고 간도 딱 좋은 간장게장 맛을 이쪽 지역에서도 먹어볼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드실 것 같아요. 음식 자체는 하나하나 다 나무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짱뚱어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먹어보라고 줬더만은 와 하면서 먹고 있다.
아, 이 집 게장.
짱뚱어탕. 일단 비주얼 자체는 장어국하고 추어탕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네네.
오리지널 본고장에서는 뼈까지 통으로 넣어가지고 하시는 데가 있고, 추어탕처럼 이렇게 뼈를 갈아서 이렇게 짱뚱어탕, 이거는 갈아서 한 거네.
넣어가지고 끓이네. 아, 갈아가지고.
깊이가 저 심해 수심 200m 밑에까지 진짜 깊이가 있습니다. 맛있는데 건강해지는 느낌.
색깔도 걸쭉합니다.
네. 된장을 좀 푸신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뭘 먹을 때.
밑에서 묵고 위에서 묵고 카메라가 못 따라간다 이거.
아, 카메라 감독님, 그 카메라 좀 알아 따라와 주셨어야지. 아, 이건 배우가 그럼 카메라 따라가면서 이게 연기를 합니까? 배우가 뭐 이렇게 연기를 합니까? 아, 카메라 감독님이 따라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감독님. 아, 진짜. 그냥 건강해지는 맛은 맛이 없다. 그런 편견 없이 그냥 맛있습니다. 야, 이 집 대박이네. 음식 솜씨 진짜 짱입니다. 자동으로 숟가락.
장어국이라면 약간의 비린맛 때문에 방아나 그리고 산초를 좀 넣거든요.
그렇죠.
추어탕 더하죠. 짱뚱어는 갯벌, 그러니까 바다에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방아, 산초 이런 거를 안 넣어도 비린맛이 없고요. 부드럽고 진하네요. 고소합니다. 제피가루라든지 이런 거는 좀 들어가긴 했지만 장어국이나 추어탕에 먹는 그 정도의 양은 아닙니다. 말은 뭐예요?
네, 말하면 무조건 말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꽃게장보다 저는 짱뚱어탕이 매력있네요. 짱뚱어탕은 제철이 9월, 10월 쌀쌀한 바람이 불 때가 제일 맛있답니다. 지금 이래 먹어도 맛있는데 9월, 10월에 먹는 짱뚱어탕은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꼭 올 겁니다. 저는 꼭 올 겁니다.
꽃게장을 시키시든 짱뚱어탕을 시키시든 식사 종류를 시키시면 기본적인 반찬이 다 깔리네요.
그러면은 뭐 비싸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야, 꽃게장 한 마리에 2만 원은 좀 비싼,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그 먹었던 꽃게장에 그런 거랑 차원이 다 다릅니다.
퀄리티. 손님들이 조금씩 좀 더 들어오시네요. 영업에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창원시 성산구 중앙동 기산 파라다이스 건물 2층에 있는 목포 밴댕이 와서 밴댕이 회 짱뚱어탕 그리고 꽃게장 맛있게 먹고 갑니다.
창원에 내가 안 간 맛집이 이렇게 많구나 하는 것을 또 한 번 느끼는 그런 하루였지 않나 싶습니다. 사장님 분께서 전라도 고향이라 하신 분답게 음식 솜씨가 너무 뛰어나십니다. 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간과 식감과 모든 맛을 다 잡아내죠. 셋 다 입맛이 다른데 세 명의 입맛을 다 만족시키는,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밴댕이인데 식감, 와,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셔봐야 되지 않은 그런 회지지 않나. 뭐 식자재 신선할 뿐만 아니라 인테리어, 식기 모든 게 하나하나 흠잡을 데 없는 짱뚱어탕. 저는 앞으로 추어탕 대신 짱뚱어탕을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더 담백하고 고소하고 더 영양가 많은 그런 느낌의 음식이지 않나.
저 같은 베린이도 몇 점이나 도전해볼 만큼 회도 맛있었고 짱뚱어탕 깊이
아, 진짜. 어찌.
와, 심해 200m.
이,
까지 내려가는 그런 깊이의 맛까지 최고였습니다. 이 꽃게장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이 꽃게장 이 간장 남은 거 쌓아갈 정도로 집에 가서 간장에 밥 비벼 먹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아, 진짜.
경상남도 음식에 최적화되어 있는 저의 입맛도 너무 맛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음식 맛이 너무 좋았고요. 밴댕이회도 색다르고 아 이런 회 맛이 있구나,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 좋았고, 짱뚱어탕이 또 지나가다 생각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밑반찬까지 거의 뭐 퍼펙트하지 않았나. 저희들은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